하루하루 예뻐지는 몸과 마음 심리상담 방송 하예맘 15화 2부를 시작합니다. 2부는 감정의 바닥에서 나를 만나다 입니다. 하연쌤과 저 김예림 강사가 여전히 함께 하고 있어요. 오늘 사실은 저희가 15-2부를 녹음을 하고 있는데 저희 잠정적으로 시즌 1 하예맘은 이번 방송까지 하고 저희 시간을 조금 가졌다가 시즌 2로 다시 많은 여러분들을 만나러 돌아오려고 해요.
네. 네. 네.
여태까지 저희가 나름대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방송을 준비를 해보려고 시도는 해보려고 했으나 그걸 조금 심도 깊게 다듬는 시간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좀 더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고 또 저희도 공부를 조금 더 했던 내용을 효과적으로 잘 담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려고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앞으로 한동안 쉬겠다라는 생각을 하니까 제 목소리가 약간 심야방송처럼 <laughs> 좀 이렇게 멋지게 깔리게 되는 것 같네요.
음. 네.
네.
<laughs>
아쉬움도 있고 조금 더 잘 해봐야겠다라는 다짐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15-2부는 하예맘 시즌 1의 마무리입니다.
음.
네. 그런데 이 마무리를 하면서 왜 운동에 대해서 관심이 생겼는지,
음.
저 김예림 강사를 운동으로 이끌어준 계기가 뭐였는지를 좀 얘기를 나눠보고 싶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마지막에 다시 초심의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어서 이 부의 제목은 감정의 바닥에서 나를 만나다 였습니다.
음. 음.
네. 운동을 꾸준히 하는 사람들은요, 운동 그 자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어떤 계기가 있어서 운동을 시작하게 되고 운동을 꾸준히 이어나가시는 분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음.
저는 좀 후자였는데 하연쌤은 어떠셨어요?
저는 해야 돼서 하게 됐어요.
어릴 때.
네. 그리고 해왔던 거니까 포기하고 싶지 않아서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중간에 공백기도 있었잖아요.
네. 그래도 계속 끈을 잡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운동을 저는 좀 저희랑 방송하는 거랑 조금 다른데 저희 아마 이 감정의 바닥에서 나를 만나다라는 저희 요번 마지막 방송의 제목과 좀 제 감정이랑 좀 비슷하다고 생각이 들고 있는데 저는 일단은 직장인분들도 좋아서 직장을 다니시는 것도 있겠지만 저는 운동을 어렸을 때부터 해왔고 그거를 꾸준히 잡으로 삼았기 때문에 그게 조금 해야만 했었던 것들이라 운동을 제대로 보는, 내가 감정적으로 볼 수 있는, 내가 운동이 왜 좋은지, 내가 어떤 운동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내가 앞으로 운동의 길로 어떻게 가야 되는지에 대해서는 정말로 심도 깊게 생각해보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냥 정말 습관적으로 운동은 내가 해야 될 거야 라고 생각을 하셨던 거군요.
네. 네. 네.
그럼 운동을 즐겁다라고 생각하면서 하셨나요? 혹은 운동에 대한 감정이 어떠셨어요? 그 순간순간 깊게 생각하진 않았지만 운동이 나에게 주는 감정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요즘 최근 들어서 생각한 건데 불안이 되게 컸더라고요. 놓지 말아야 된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 운동의 길을 잡고 가야 된다. 라는 생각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그 감정을 제대로 느껴주지 못했어요. 내가 왜 이쪽 길로 가야 되지? 내가 왜 이 길로 하고 싶지? 사실은 그냥 제 생각의 흐름대로 계속 계속 움직였었던 것 같아요. 그걸 느낄 시간도 주지 않은 채로. 네.
아, 그랬군요. 저 같은 경우는 운동을 전혀 알지 못했고 운동을 저랑은 먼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네, 저희 아빠가 운동선수 출신이셨는데 운동선수로 끝까지 가지 못하시고 중간에 직장인의 길로 돌아오셨단 말이에요.
음. 네.
그러면서 운동은 취미로 할 수 있고 생업은 따로 가야 된다라는 취지로 삶을 사시다 보니까 저는 운동을 취미로조차도 할 수 없는 거다.
음. 음.
운동은 너무 힘겨운 길이고 운동을 그렇게 잘했던 아빠조차도 운동의 길로 갈 수 없었으니까. 네, 하지만 저희 아버지께서는 뭐든지 다 죽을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시는 분이셨기 때문에 죽을 힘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는 그 무언가는 저는 항상 다른 거였어요.
음. 음.
공부라거나 돈을 버는 거라거나 사업을 하는 거라거나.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운동에 대해서 진짜 저랑은 먼 얘기.
음.
하지만 몸이 저는 그렇게 뚱뚱하지도 않고 그렇게 마르지도 않았고 남들보다 좀 튼튼한?
음. 음.
네, 키도 좀 큰 편이고 튼튼한 체형을 가졌기 때문에 운동을 하지 않아도 저는 건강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사실은 신체적인 건강은 큰 문제가 없었다 할지라도 저는 마음이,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어릴 때부터 약간의 우울한 감정이 항상 좀 있었거든요.
음.
성향적으로.
음.
네. 약간 저만의 세계에 좀 빠져들어가 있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저 스스로 찾지를 못해서 그래서 방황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네.
되게 좋은 말씀이네요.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이 운동이라는 거죠. 그걸 찾았다라는 거죠.
네. 하나의 방법이 됐죠.
음.
네. 그동안은 나는 왜 이렇게 우울할까를 머리로만 생각을 하고 그런 우울함을 해소시켜 줄 수 있는 공부를 하고 혹은 그런 책을 읽고 그러니까 다 머리로 하는 것들이었어요.
음. 음. 음.
저의 방법들은.
음.
그런 사람을 만나고 그런 사람들과 대화를 하고.
음.
근데 다 일시적인 거예요.
그쵸.
네.
음.
근데 몸을 좀 움직이면서 내가 내 마음을 좀 역동적으로 쓰는 방법을 배웠달까요?
음.
혹은 마음의 속도는 되게 빨라요. 항상 결과를 생각하죠.
음.
혹은 이런 행동을 선택했을 때 그 대가는 나는 뭘로 보상을 받아야 할 것인가.
음.
계산을 하거든요.
음.
근데 운동은 그냥 그 자체에 집중할 수 있게 해줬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떤 대가도 없이 어떤 의미도 없이 그냥 지금 내가 얼마만큼 힘든지, 지금 내가 어떤 상태인지, 몸의 열감이 얼마만큼 올라왔고 나는 지금 어떤 근육이 어떻게 땡기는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오히려 쓸데없는 잡생각이 없어졌던 것 같은 거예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감정의 바닥에 나를 잡아두고 있었던 것이 나의 생각들이었구나.
음.
그리고 그런 생각들에서 벗어나서 나를 좀 순간에 머물러서 보고, 이 현재에 머물러서 보고, 지금 내가 숨 쉬고 있는 이 순간순간에 머물러서 보고
음. 음. 음.
하는 것들은 운동이라는 매개가 없이는 어려운 것들이더라고요.
음. 맞는 것 같아요. 음.
네. 그래서 지금 저는 운동에 대해서 막, 아, 힘들 것 같아. 너무 가기 싫어. 뭐 이런 생각이 아예 안 들거든요.
음.
그냥 지금 나가자.
<laughs> 음. 음.
네.
지금 나가자. 생각했어요, 저도. 지금 나가자가 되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음.
그래서 예전에는 내가 운동에 관심이 이렇게 많으니까 운동에 꽂혔다라는 이미지를 SNS로건 주변에 많이 알리고 있으니까 나는 그렇게 운동을 꾸준히 하는 외향적으로 완성된 사람이어야 돼 라는 압박감도 있었는데 지금은 그런 부담감이 없고 그냥 내가 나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이렇게 달리는 거, 피를 한번 쫙 돌게 해주는 거, 지금 내 몸 상태가 어떤지 한번 봐주는 거, 그런 거다 보니까 오히려 예전에는 운동이 뭔가 노력하는 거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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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동 끝나고 나서 나한테 무슨 보상을 해줄까 였는데 지금 운동 자체가 보상이 됐잖아요.
음.
힘들게 사는 나에게 보상으로 운동을 준다.
음.
그러니까 좀 더 행복감이 많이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어.
네, 그거 외에도 마사지를 해준다거나 휴식을 취하게 해준다거나 여행을 시켜준다거나 그런 것들이 다 운동이랑 같은 범주가 된 것 같아요.
음. 음. 저 요즘 마사지에 꽂혔어요. 그래서 마사지 볼을 그렇게 들고 다녀요.
그죠, 그죠.
<laughs> 네. 너무 시원한 거예요.
네.
네. 운동하고 나서 마사지하면 되게 뭔가 운동을 더 잘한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맞아요. 그렇죠.
<laughs> 네.
중요해요. 마사지나 스트레칭.
음.
제가 샤워를 40분 한다 그랬었잖아요.
<laughs> 네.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는 샤워하면서 마사지를 하더라고요.
오, 어떡해요?
그래서 40분이 걸리는 거예요. 저는 일단 샤워타월 안 써요.
아.
네, 그리고 스크럽제를 쓰는데 그 소금 성분의 스크럽제를 쓰는데 일단은 머리를 감으면서 두피 마사지를 해요.
음. 어.
그 두피 <laughs> 작년 말에 제가 준호헤어 뽑기에서 1등 해가지고 두피 마사지기를 경품으로 받았거든요.
음.
네, 뭔가 되게 2019년이 기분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었죠.
<laughs> 예.
근데 그 마사지기는 샤워장에 갖고 들어가기가 좀 뭐해요. 전동 기계라서. 근데 그렇지만 그 마사지기에 어떻게 굴려서 마사지를 하면 좋다라고 나와 있는 그 경락을 따라서 엄지손가락이랑 검지손가락으로 경락을 이렇게 마사지하면서 샴푸를 해주고요.
음.
그리고 나서 스크럽제로 어깨부터 팔 끝까지 내리면서 이 소금이 다 녹을 때까지 마사지를 해주고, 네.
음. 어.
그리고 쇄골 있는 쪽 대흉근부터 굴려서 내려가면서 대흉근 마사지를 또 해주고 그 소금이 녹을 때까지.
네. 음.
네.
어.
그리고 배도 이제 배는 지방이 있으니까 접히니까 접어서 마사지 해주고 시계 방향으로 굴려서 마사지 해주고 반시계 방향으로 굴려서 마사지 해주고 그리고 옆구리랑 뒷구리도 같이 마찬가지 방법으로 네, 꾹꾹꾹 주먹을 쥐고 두 번째 손가락, 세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이제 미끌미끌하잖아요, 몸이.
네.
그러니까 위아래로 이렇게 네, 자극을 주면서 서해부까지 쭉 마사지를 해주고 허벅지 안쪽 네, 엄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원을 그려주면서 그 안쪽에 있는 근막들 풀어질 수 있게 스크럽제 녹이면서 마사지 해주고 네, 종아리는 아래에서 위쪽 방향으로.
40분이 걸릴만한데.
네, 네.
<laughs> 오, 그렇구나.
그쵸. 네. 그렇게 스크럽제로 마사지를 해주고 있어요. 네, 그렇게 마사지를 하니까 내가 나를 좀 위로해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 우리 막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고 안아주잖아요, 다른 사람을. 그런 것처럼 나를 이렇게 만져주고 문질러주고 토닥토닥 해주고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생각도 더 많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40분 동안. 아, 생각을 정리한다고 하셨죠?
네네.
40분 동안.
그러니까 예전에는 그런 아이디어들이 막 떠올랐어요. 근데 요즘엔 그렇게 마사지를 하니까 몸의 자극에 되게 집중하게 돼서 오히려 아이디어가 떠오르지는 않고, 네, 다만 근막이 더 뭉친 부분, 뭐 이런 부분들 트리거 포인트 발견해서 더 풀어주려고 하죠.
오, 그렇구나. 배워야겠네요, 예림쌤한테. 마사지 하는 법. 네, 오.
네, 이게 마사지도 하나의 요가겠더라고요.
오, 그렇구나.
네. 운동을 하면서 느꼈던 감정이 긍정적이면 운동을 좋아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우리가 거창하게 생각할 때 운동은 하는 과정에서 힘들다, 아, 너무 막 괴롭다, 이런 생각에만 머무르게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쵸? 근데 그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딱 저희가 맨날 얘기했던 거 거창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 활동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시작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습관을 만드는 거.
네.
근데 그 습관을 만들기 전에 저희 맨날 얘기했던 운동복을 먼저 입는 그런 것들도 있고.
네.
네.
그러니까는 저는 이 생각을 했거든요. 운동을 했다라는 개념을 좀 바꿀 필요가 있는 거예요. 어떤 게 운동한 거냐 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땀을 내야 운동을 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저요, 저.
근데 땀이 날 때까지 운동하는 게 되게 많은 양일 수 있잖아요.
음.
그쵸?
맞아요.
네. 근데 그 운동을 했다의 기준을 되게 낮추면 좀 즐거운 걸 느낄 수 있는 시점이 그냥 휙 지나가지 않고 지금 즐거워, 지금 재밌어 이거를 우리가 포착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스쿼트도 제가 스쿼트를 지금 계속 한 6, 7일째 연속해서 하고 있거든요.
네.
네, 근데 그게 연속해서 하는 게 매일매일 해야 되는 개수가 늘어요.
음.
처음에는 20번 했다가 25번 했다가 이제 30번 했다가 35번째 하고 있는데 20번 했을 때 할만했거든요.
네.
근데 25번 하면 괴롭잖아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25번으로 이틀 하고 나서 30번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를 쉴 새 없이 하면은 되게 힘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10번씩 한 세트로 해서 나눠가지고 하거든요.
음.
그리고 플랭크도 기록이 계속 올라가요. 처음에 40초였다가 50초였다가 1분이었다가.
음. 음.
근데 사실 저는 플랭크는 평상시에 많이 해서 여러분 플랭크가 여자들은 허리 가늘어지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네.
네, 플랭크는 그래서 한 100초까지는 버틸 수 있거든요.
음.
근데 100초 넘어가면은 정말 힘들어요.
음.
그때 연속해서 한다 생각하지 말고 그냥 100초가 max니까 저는 40초, 40초, 40초 이렇게 끊으면 120초 한 거잖아요.
음. 음. 조각조각 낸다. <laughs> 음.
네. 그러니까는 그런 식으로 땀낸다가 아니라 그냥 하고 있다에 큐를 두거든요.
음.
그리고 그렇게 40초, 40초, 40초 끊어도 오늘 컨디션이 나빠서 나 40초 한 번은 했고 나머지는 30초밖에 못하겠다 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냥 멈춰요.
맞아요.
그리고 했다?
음.
했잖아요. 네.
했다. 맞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래서 뭔가 제일 재밌고 제일 즐거웠던 순간을 빨리 넘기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운동을 했을 때의 즐거운 기억을 많이 되뇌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도 생각해 보세요. 케이크를 한 조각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한 판을 먹으면 어느 순간에 느끼해지는 시점이 올 수도 있잖아요.
음.
그럼 케이크의 맛은 똑같은데 제일 맛있을 순간을 한 판을 먹어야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놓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
네.
음.
우리가 막 뭔가 계란 후라이를 해도 불의 세기를 계란 후라이는 적절하지 않고 고기를 구울 때 소고기는 제일 센 불에 구워서 제일 맛있는 순간에 딱 꺼내가지고 먹어야 되죠.
네. 네.
네, 근데 그걸 면밀하게 보지 못하면 제일 맛있는 시기를 넘겨서 되게 질긴 고기를 먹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고기를 먹어야지가 아니라 제일 잘 익은 순간에 내가 고기를 적당하게 먹어야지가 될 수 있으면 운동도 땀을 내야지가 아니라 지금 적당히 심장이 뛰고 있어.
음.
지금 땀이 송글송글 맺힌 내가 땀이 이렇게 쫙쫙 흘러가지고 막 얼굴 빨개지고 이것보다 지금 예뻐 지금. 네. 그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음.
운동은 그래서 거창하게 하지 말자라는 얘기들 좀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항상 운동하면서 되게 좋았던 타이밍이 있었어요? 그동안? 기억에 남는?
저는 거창했을 때가 제일 좋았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냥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감정을 느낀 게 아니라 '아 그때가 운동을 제대로 한 것 같다.'라는.
뿌듯함?
예.
그건 운동한 다음이잖아요.
예. 아니요, 아니요. 그 순간이요. 막 땀이 막 티셔츠가 다 젖을 정도로 운동을 했을 때 예 그때의 기분이 '아 운동을 내가 진짜 제대로 열심히 하고 있구나.' 그 기분이 저는 너무 많이 이렇게 습관이 돼 버렸던 것 같아요 그게.
근데 그 기분이 좋으면 그 과정도 즐거워야 되는데 그 과정이 즐겁지 않았잖아요.
네. 음. 맞아요. 네.
네.
되게 의무적으로 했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저는 되게 안 좋은 습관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은 뭐 요즘 거창한 운동하지 말자라고 얘기하고 나서 조금 그 과정에서 쫙 기분 좋아가 아니라 좀 소소하게 기분 좋은 순간들이 있었어요?
네. 음. 저 요즘 수영도 가끔씩 하거든요. 웨이트도 하기는 하는데 수영하고 나서 일단은 1 킬로를 하고 나오면 사실 1 킬로가 되게 힘들어요. <laughs>
힘들죠. 보통 레인이 25m인가?
네.
네, 25m인데 어휴, 네.
20 바퀴를 돌아야 돼요. 그래서 20 바퀴 솔직히 생각하면 되게 힘든데 하고 나서 20 바퀴를 돌겠어.'라고 생각하면 되게 힘든데 하고 나서 1 킬로야.
네.
'오 나 1 킬로나 했어.'라고 그냥 생각할 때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끝나고 나서 좋은 것 같아요.
과정에서도 좋아 봐요.
음. 과정에서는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동작들을 해서 될 때 그게 되게 좋더라고요.
네, 네, 그런 거.
즐겁더라고요. 네.
힘들던 게 좀 덜 힘들어졌을 때.
네. 네.
네. 맞아요. 저는 씻을 때 씻고 있는 그 순간이 좋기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자세를 거울 보면서 하고 있는데 되게 예뻐 보일 때가 있어요.
음.
동작이 되게 정확한 자세로 나와서.
음.
네. 예를 들면은 뭐 스쿼트나 런지를 하면서 거울에 비친 내 모습이 진짜 그 골반이 촥 탄탄하게 딱 힘을 주고 있는 게 예쁠 때가 있거든요.
오. 그거를 보면서 와 느끼면서.
네. 그러니까 저는 운동하면서 너무 힘들어서 자세 무너지는 걸 제일 싫어해요. 그러니까 그 자세를 할 때는 제일 멋있게 해야 돼요.
어. <laughs> 네.
네.
어.
그래서 그런 순간순간.
음.
자, 여러분, 모든 행복은 순간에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희가 감정의 바닥에서 운동을 만나다, 나를 만나다 라는 2부도 지금 얘기를 쭉 하고 있는데요.
음.
운동으로 나를 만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잡생각에서 빠져나올 수 있기 때문이거든요.
음. 네.
정말 나에게 오롯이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오히려 컨디션이 좋아야 운동을 한다가 아니라 컨디션이 나쁠 때 운동을 해서 나를 조금 만나본다.
음.
나에게 좀 위로해 줘본다.
책을 읽듯이.
네. 라고 운동을 한번 선택해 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음. 네. 네.
네. 저희는요, 어느 정도 휴식을 가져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 시간을 어느 정도다라고 지금 확정적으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워요.
음.
그렇지만 가능한 한 빠르게 정리하고 여러분들께 다시 인사드리고 싶어요.
네.
저희가 매주 이렇게 인사하고 녹음했던 이 순간순간들이 참 행복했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오래 시간을 두지는 않으려고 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고민들 좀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 앞에 팟캐스트 형태로 다시 올 수도 있겠고 유튜브의 형태로 다시 올 수도 있겠어요.
네. 네.
그래서 가장 여러분들과 저희에게 좋은 방법을 고민해서 다시 하루하루 예뻐지는 몸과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때까지 우리 마지막 시그널 해야죠.
네.
몸과 마음이 편안한 하루.
편안 하루.